안녕하세요. 주니어 북튜버 이윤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웅진주니어에서 출판한 패트리너스 작가의 몬스터 콜스입니다. 처음 저는 이 책 표지의 삽화에 이끌렸습니다. 어두운 숲속 작은 집과 괴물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보며 저 집은 누구의 집이고 저 몬스터는 어디에서 왔는지, 저 몬스터는 선인지 악인지 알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책을 폈습니다. 이 책에는 코너 오말리라는 열세 살 소년이 나옵니다. 코너의 어머니는 암투병 중이고 학교에서는 해리 무리에게 괴롭힘을 당합니다. 게다가 계속되는 알 수 없는 악몽까지. 코너는 겉으로 씩씩하고 의젓한 모습을 보이지만 사실 속은 계속 곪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악몽에 시달리던 코너에게 열두 시 칠 분 진짜 몬스터가 찾아옵니다. 코너의 집 뒤에 있던 주먹이 바로 몬스터였죠. 하지만 그 몬스터는 코너가 기다리던 몬스터가 아니었기에 겁에 질리지 않고 오히려 실망합니다. 그러자 몬스터는 끝이 오기 전에 자신을 무서워할 거라 하며 입을 벌립니다. 코너가 기억하는 것은 여기까지. 다음날 아침 코너는 바닥에 있는 나뭇잎들에 이해하지만 어젯밤 일이 현실일 리 없다고 부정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여전히 해리 일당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어머니의 치료로 인해 코너를 돌봐주기 위해 외할머니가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또다시 열두 시 칠 분에 몬스터가 나타납니다. 몬스터는 코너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하죠. 몬스터는 코너가 자신에게 무언가를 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고 자신이 무엇이냐고 묻는 코너에게 무엇이 아닌 누구라고 말하며 많은 이름을 가졌다고 합니다. 몬스터가 살아온 만큼 누군가에게는 사냥꾼이기도 신이기도 바람이기도 하다는 것. 그리고 자신이 코너에게 걸어온 까닭을 이야기하기 위해 앞으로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모두 끝나면 코너가 자신에게 네 번째 이야기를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진실이 될 것이라고 하죠. 몬스터는 사라지고 코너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며 당연히 꿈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발 아래에 주먹 열매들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다음날 할머니가 옵니다. 외할머니는 엄마가 좋아 보이지만 좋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고 자신과 함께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다시 그날 밤 열두 시 칠 분 몬스터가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사악한 왕비의 말로 왕비를 다시 볼 수 없게 만든 이야기를. 이야기가 끝나고 또 마룻바닥에 옹이가 자라있는 것을 확인한 코너는 그것을 파냅니다.
다음날 코너는 당분간 외할머니 댁에서 지내야 한다는 이야기와 아빠가 이 미국에서 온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외할머니 댁으로 간 후 코너는 아빠와 이야기를 나눴고 미국으로 놀러가자는 말에 실망합니다. 같이 살자는 게 아니라는 사실 때문이죠. 코너는 분풀이로 할머니 댁 시계를 망가뜨리는데 그 시계는 열두 시 칠 분을 가리키게 되고 몬스터가 나타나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약제사를 망하게 했지만 결국은 두 딸이 병에 걸려 약제사에게 도움을 청하게 된 목사의 이야기를. 그리고 이야기 속에서 코너는 몬스터와 목사관을 부수지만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이 부순 것은 외할머니의 거실이었죠. 다음날 학교에서는 해리 일당이 코너에게 주스를 쏟은 후 더 이상 코너가 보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 순간 시계는 열두 시 칠 분을 가리키고 몬스터가 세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 아무도 자신을 보지 않자 자신을 보게 만든 사람의 이야기. 코너는 해리를 폭행하고 자신이 보이지 않느냐고 소리칩니다. 며칠 후 엄마는 폐렴에 걸리고 코너는 새 약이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들은 뒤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주먹을 걷어차며 몬스터를 부르죠. 자신을 도와달라고. 하지만 몬스터는 네 번째 이야기를 할 때라며 코너에게 악몽 속에서 진실을 말하게 합니다. 절벽 가장자리에 서 있는 엄마를 괴물이 올라와 올라 잡아채고 코너는 엄마를 놓치지 않으려고 하지만 결국 놓치게 되는 것을. 몬스터 콜스. 처음에는 단순히 몬스터 이름이 콜스라고 생각했습니다. 몬스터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책을 다 읽은 후 영어 제목을 보니 몬스터, 콜, 몬스터를 부른다는 뜻이었습니다. 이 책은 이야기 속에서 이야기를 하는 액자식 구성을 취하고 있습니다. 몬스터가 나타나는 열두 시 칠 분은 엄마가 세상을 떠나는 시간이었고 코너의 악몽은 코너가 외면하는 진실이었던 것입니다. 어머니가 죽게 되는 악몽. 몬스터가 계속해서 말하게 한 진실이죠. 이 책은 몬스터 콜이라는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원작이 별다른 각색 없이 대부분 그대로 표현하여 글로 읽었던 장면들이 생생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코너의 모습들을 직접 보니 코너의 감정이 더욱 잘 느껴지더라고요. 과연 받아들일 수 없는 진실을 입 밖으로 내뱉으며 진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진실은 한 가지이고 믿음 또한 하나여야 합니다. 하지만 코너는 어머니의 병세가 어떤지, 어떤 진실이 다가올지 알고 있었지만 그 사실을 외면하며 어머니가 괜찮아질 것이라는 반대되는 믿음을 동시에 가졌기 때문에 몬스터가 벌을 준 것이죠. 꿈이라고 생각한 몬스터의 이야기 속에서 한 행동들이 코너의 현실에 영향을 미쳤고 이는 그 몬스터가 코너가 내면에서 만들어낸 코너 그 자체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외면하고 싶은 현실은 몬스터를 불러내고 자신의 행동을 몬스터가 한 행동이라고 부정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코너는 진실을 받아들였고 비로소 코너는 엄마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몬스터 콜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고 삶과 죽음, 그리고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에 대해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북튜버 이윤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